캠프 때 룸메이트 하던 선수가 지금은 어우, 기아 타이거즈의 유격수 박찬호 선수.
오, 박찬호. 오.
이대형 선수가 전화하면 바- 받아요, 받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아까 자신감 있게 얘기하더니.
아니, 할 수 있죠.
네.
근데 안 받을까 봐.
<laughs>
어, 받았어.
다 잘린다 보네.
어, 어!
나 종길이랑 있는데 어, 전설 타이거즈 팬인데
본인도 놀래. 오! 룸메이트 된 적은 있어요?
룸메이트는 저희는 이제 기아를 가면서 혼자 방을 썼어요. 시즌 때. 예.
아.
그리고 이제 전지훈련 때는 이제 동생들 데리고 썼죠. 제가 캠프 때 룸메이트 하던 선수가 지금은 어우, 기아 타이거즈의 유격수 박찬호 선수.
오, 박찬호. 오.
저희가 신입생이라고 부르거든요.
네네.
저희가 이제 선배였으니까 들어오면 종길이가 어 신입생, 신입생.
네. 네.
예. 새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신입생. 학교 들어갔을 때 일 학년 들어오면 신입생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그 정도로 애기 같으니까.
아하.
그랬던 찬호가 지금은 와.
네.
어, 지금 이제 대스타죠.
잠깐만요. 그러면은 두 사람에게 전화를 해서 받으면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선배로서 정말 대우를 하는구나.
아니, 어저께도 통화하고 야구장에서도 봤고.
지금 아마 연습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대형 선수가 전화하면 바- 받아요, 받아.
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뭐
누구한테? 양현종.
현종이한테도 할 수 있는데
<laughs> 왜 갑자기 아까는 자, 아까 자신감 있게 얘기하더니.
찬호한테도 아니, 할 수 있죠.
네.
근데 안 받을까 봐.
<laughs>
<laughs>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박찬호한테 저 영상통화 자주 합니다.
어? 영상통화?
제가 통화 목록에도 있어요. 보여줄 수 있어요.
음, 예.
안 받아도 제가 이제 밑밥을 까는 겁니다.
네.
받아줘 찬호야.
<laughs> 근데 양현종은 어제 출전을 했으니까 오늘 쉬지 않을까요?
아, 연습은 안 받아. 아니요, 야구장 나가죠.
현종이도 이거 봐봐요.
네.
제가 페이스톡을 이렇게 자주 합니다.
음.
어? 전화 오잖아요 바로. 자, 선배가 전화를 하게 할 수 없다.
오!
자기가 하잖아요. 찬호야, 여기 그 종길 선배랑 있다. 신입생.
어, 신입생. 아, 신입생 아니지, 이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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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 전설의 타이거즈라고 혹시 아냐?
기아타이거 대스타지, 이제.
전설의 타이거즈라고 혹시 알아?
안녕하세요.
아, 그 유튜브요?
네.
어, 그 형 해설 가기 전에 여기 잠깐 왔는데 너 이제 전설이잖아, 타이거즈에.
전설이요?
어, 넌 전설이야 이제. 우리 전설의 타이거즈 팬분들에게 한마디 짧게 해줘.
어, 안녕하세요.
어, 우리 찬호가 아직 숫기가 없어요.
예. 네. <laughs>
운동하고 있어?
네? 아니, 이제 운동하려고요.
우리 현종이는 나왔니? 전화기 혹시 들고 있어?
네, 라페에 있어요.
전화기 들고 있어?
하면 받을걸요?
라카 라카.
어, 알았어. 찬호야, 야구장에서 봐. 인사 한마디 해줘.
아니, 우리 그 유튜브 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내가 중요한 게 아니죠. 예. <laughs>
<laughs>
제 거는 잘리고 현종이 형 것만 나갈 것 같은데.
아니지. 이렇게 자신감, 야, 아직도 이렇게 자신이 없어. 우리 박찬호인데.
전설 타이거즈 화이팅 한번 해줘.
저도 한 십 년 후에 나가겠습니다.
오.
오!
시즌 끝나고 나와라, 찬호야.
화이팅!
이따 야구장에서 봐.
네.
아, 고맙습니다.
아, 박찬호 선수 나온다.
예.
이렇게 분위기가 좋아진다고요?
어.
아.
아니, 근데 진짜 감동받은 게 제가 전화를 했을 때 안 받잖아요.
<laughs> 예. 네.
선배가 전화를 하게 할 수 없다. 끊고 바로 전화 오잖아요.
음. 일단 다음에 이 생각도 해요. 전설의 타이거즈 엠씨를 바꿔.
근데 박찬호
잘한다.
그럼 섭외 끝나지 바로 지금 상심할 수가
선수 박찬호 박찬호
<laughs>
있죠.
선수 첫 프로야구 스타트 룸메이트가 이대형 선수예요.
아, 아
네.
아.
그러면 현종이 한번,
어, 예, 좋아요, 좋아요.
아, 또 뭐.
야, 여기까지 되면은 오늘 진짜 인정, 인정할게요, 진짜.
현종이한테 페이스톡 처음 합니다.
<laughs> 당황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박찬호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현종이 하면 다
어,
어, 받았어.
잘린다고.
어!
현종아, 나 종길이랑 있는데 어,
본인이도 놀래.
종길삼아.
우리 여기가 뭐냐면 너 혹시 그 유튜브에 전설의 타이거즈 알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알아요.
거기 촬영 왔어.
오.
그래가지고 어저께 우리 현종이가 진짜 팔 이닝
어? 야, 야 잠깐만. 뭐라, 뭐라고 현종아?
종길삼아.
어.
어. <laughs> 아니, 자기 칭찬하는 거 나도 그래.
어저께 어저께 진짜 우리 타이거즈의 전설 현종이가 팔 이닝 십 케이 아시죠?
아, 저, 아.
무실점. 여기 전설 타이거즈 팬인데 현종아 본 적 있어?
오.
전설 타이거즈?
아, 당연히 자주 보죠.
오.
어, 그래서 진짜 전설이 우리 전설의 현종이를 전화 한번 했지.
오.
아, 감사합니다.
어, 여기.
우리 전, 전설의 타이거즈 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
박지훈 전설은 전설 아니죠.
아, 박지훈 <laughs> 다 보고 있네.
<laughs> 아, 박지훈 의문의 일패네.
음,
<laughs>
지훈이는 여기 낄 때가 아니죠.
그치.
오.
아, 여기 우리 저 그래.
네, 전설 여기 또 있습니다.
어?
와, 바로 옆에 있었네. <laughs> 바로 옆에.
아, 참.
아.
<laughs> 바로 옆에 있었어.
<laughs> 어, 아무튼 현종아, 좀 이따 야구장에서 보고 우리 전설의 타이거즈 인사 한번 해줘. 짧게. 크, 영광이지 우리.
네, 안녕하세요, 양현종입니다.
음, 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야, 현종이.
오.
화이팅!
어, 화이팅!
어. 현종아, 이따 봐. 야구장에서 봐. 종길이도.
오시는 거예요?
어, 또 가 있다.
이따 뵙겠습니다. 종길상화.
어, 아, 멋있었어, 이제 멋있었어.
종길 삼아. 알았어, 현종아, 이따 봐.
이따 뵙겠습니다.
어. 뭐, 뭔 일 있었어요?
아, 근데 박찬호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야.
아니, 뭐.
네.
현종이 나오면은 박찬호 거 편집된 거 아니냐고. 왜?
그래서 꽃다리로 들어왔잖아.
<laughs> 야.
<laughs> 아니, 뭐, 뭔 일 있었어요?
어, 아유, 좋았어요. 어, 좋았어요.
없었죠. 예, 뭐.
예. 너무, 너무 좋네. 어.
예, 뭐 이 정도는 돼야죠.
신종길 전설도 처음 출연했을 때하고 지금 너무 달라요. 지금 분위기가. 친구랑 같이 해서 그런지 오늘, 어, 나 깜짝 놀랐어, 오늘.
그렇죠. 예. 근데 종길이가 진짜 웃기거든요. 이 전지훈련을 가잖아요.
어. 네.
캠프를 가면 종길이 옆에 다 모여요.
점심시간에. 이게 종길이가 막 웃으면서 재밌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딱 차분하게 톤한, 톤으로 얘기하는 게 있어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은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근데 제가 종길이 편을 봤는데 아 이거 뭐 연기하는 것 같이 딱딱하더라고요.
오. 어, 그러니까.
뭐 이래가지고 예.
예.
아,
아니 김태형 코치님하고 이, 이번에 롯데 왔을 때 그때도 저녁에 밥을 먹었거든요.
예. 예. 예.
아직도 이제 스승님이고 하니까 제가 뭐 편하게 뭐 리액션도 할 수도 없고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지. 음.
예.
음,
아, 오늘 새로운 면모를 봤어요, 지금.
그렇죠. 아, 종길사마.
아, 새로운 면모.
와, 우리 기아 대투수 양현종 선수가 종길사마.
종길사마라고 할 정도면 어떤 존경의 의미도 있을 것 같고.
그럼요. 그 정도 무려 양현종 선수가 인정을 하는. 아.
아 현, 현종이가 좀 살려줬다 이제. 뭔가 좀 미미했는데 아 현종이가 좀 많이 살려서 현종아.
<laughs> 네. 어.
어?
종길이의 그 존재감을 확실히 현종이가
네. 일단 알았어.
근데 양현종 선수가 지- 양현종 선수도 진짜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음.
예, 근데 야구장에서 마운드에 있는 모습은 진짜 포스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지 않고 유니폼 벗고 있으면 진짜 재밌어요.
음.
예, 겁
어.
양현종 선수는 그 무등산을 사랑하자 첫 데뷔 시즌 때.
웃겨요. 예.
그걸 갑자기 그런 공통점을 왜 얘기하죠? <laughs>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얘기를. 에?
아, 이거 전설의 영상 유튜브에 항상 나와 있어요.
어, 어, 어.
피디가 저렇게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지금 처절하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때마다 오르고 또 오른 무등산은 시련을 따뜻하게 보듬어준 어머니였고 잠자던 꿈을 다시 깨워준 친구였습니다.
무등산이 저에게 꿈을 잃지 않도록 해준 것처럼 야구선수로서 저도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양현종 선수도 진짜 재밌어요. 타격에 대해서 나오니까 이대형 선수 지금 흥분하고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인정해줘야 돼요.
네. 네. 네.
정말 대단한 거예요.
어.
저는 치료실이 어딘지도 몰라요, 전지훈련 가면. 근데 이유를 만져보면 아시는 거죠.
어. 어.
예. 용규도 못 잡고 뭐 한 삼십억 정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왜 인제 얘기하냐?
어? 어? 야!
그걸 왜 인제 얘기해?
이란?